안녕하세요, 브랜든입니다. 지난주에 미국 주식시장은 작년 10월 이후 최악의 주를 마감했습니다. S&P 500은 1.5% 떨어졌고 나스닥은 1.6% 떨어졌습니다. 제일 큰 이유 중 하나는 인플레이션 공개였죠. 인플레이션은 예측보다 높게 3.5%로 나왔습니다. 다음날 PPI는 월별 낮게 나왔지만 작년에 비교해서는 예측보다 높게 나왔습니다. 인플레이션 공개 이후 연준이 금리 내리는 게 더 어려워졌죠. 인플레이션 공개 후 금리 목표를 보면 6월 달에 내린다는 예측이 56%에서 17.8%로 하루에 크게 떨어졌습니다. 연초에는 올해 연준이 금리를 6번 내릴 거라고 예측했었는데 예측이 3번으로 떨어졌다가 최근 발표한 인플레이션 이후 연준이 2번 내릴 거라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플레이션 공개에 대해서 뉴스가 하나 나왔는데 제 생각에는 큰 뉴스인데 왜 뉴스가 안 퍼지고 말없이 지나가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블룸버그에서 나온 보고서에 따르면 연준에서 일하는 경제학자가 인플레이션 공개 전에 데이터를 JP모건이랑 블랙락 같은 큰 월스트리트 회사들한테 이메일로 먼저 보내준다고 소식이 나왔습니다. 큰 월스트리트 회사들이 데이터를 먼저 받으면 trading에 유리하니까 불법 아닌가요? Material Non-Public Information. 중요한 비공개 정보라는 게 있습니다. 중요한 비공개 정보는 예를 들어서 회사가 공개 아직 안 한 수입 같은 걸 말하는데 그 정보로 trading을 하면 사람들이 미국에는 20년까지 감옥에 갈 수 있거든요. 저는 경제 데이터를 먼저 몰래 받아서 그것으로 trading하면 그것도 불법이라고 알고 있는데 CNN, 월스트리트저널 같은 큰 뉴스 회사들은 조사가 필요하다고 왜 안 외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법이라는 게 모든 사람들한테 동일하게 적용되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주식시장이 그래도 비교적으로 많이 떨어져서 bear들 사이에는 주식시장 조정이라는 말이 다시 뜨고 있는데 조정이 진짜 시작했을까요? 조정은 적어도 10% 떨어지는 걸로 보고 먼저 조정이 아니다라는 이유부터 말해보겠습니다. 회사들의 1분기 수익 공개 시즌이 시작됐습니다. 수익 공개는 은행들부터 시작됐는데 금요일에 나온 결과는 엇갈렸습니다. 그러나 특별히 놀라운 소식은 아니죠. 왜냐하면은 지금 이자가 높아서 사람들은 돈을 덜 빌리고 있고 은행들도 리스크를 관리하려고 돈을 덜 빌려주고 있으니까 많은 전문가들이 은행들의 이자 소득이 떨어질 걸로 예측했고, 금요일에 수익 발표한 은행들은 낮은 이자 소득 이후로 엇갈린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부터 중요한 이름 회사들이 수익 발표를 시작하죠. 이번 주 목요일에는 넷플릭스와 TSMC가 수익 발표를 하고, 다음 주에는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테슬라, 메타, 애마존이 수익을 발표합니다. 그 이름들 중에서 테슬라가 헤맬 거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회사들을 전체로 보면 S&P 500 회사들은 수익이 1분기에 3.3%로 자랄 걸로 예측되고 있고, 가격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회사들이 수익 예측을 넘을 경우가 많을 거라고 하는 사람들이 의견이 꽤 많습니다. 이유가 AI군, 자동화이군, 개인 고용은 떨어지고 있지만 미국인들의 생산성은 늘어나고 있어서 회사들이 수익을 좋게 발표할 거라고 예측도 하고 있고, 엔화가 달러에 비해 34년 만에 최저를 기록했죠. 베어들은 떨어지는 엔화를 보고 일본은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다고 일본인들의 캐리 트레이드, 그러니까 일본에서 돈을 싸게 빌려서 해외에 투자하는 거. 베어들은 캐리 트레이드가 풀리기 시작해서 일본인들이 미국에서 돈을 빼서 미국 주식시장이 하락하기 시작할 거라고 말을 했는데, 역시 미국 대선이 다가오는데, 그리고 기시다 총리도 미국을 금요일에 방문했는데, 일본 정부가 일본인들을 위해 미국을 지금 다치게 할 수는 없죠. 우에다는 금리 인상으로 엔화 약세 대응 가능성을 배제하고 베어들의 캐리 트레이드 풀리는 꿈을 깨트려 버렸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예측보다 높게 나왔는데 바이든 대통령은 어떻게 말을 했을까요? 바이든은 금리 내리는 게 한 한 달 늦을 거지만 그래도 올해 내릴 거로 예측하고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최근 존 리치맨 연준 총재는 연준이 금리 내리기 시작하고 싶어하는 것 같다고 말을 했습니다. Fed put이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Fed put은 마켓이 위험할 때 연준이 들어와서 마켓을 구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인플레이션은 목표 2%보다 훨씬 높고 오르고 있는데 바이든은 금리를 곧 내릴 거라는 예측을 하고 있고 파월 연준 의장도 금리를 내릴 거에 대해서 말을 하는 거 보면 마켓이 위험을 느끼면 연준이 마켓을 구할 것 같죠. Fed put에 믿음이 있어서 조정이 안 올 거라고 믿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근 이란과 이스라엘 문제로 주식시장이 많이 흔들리고 있죠. 이란은 전쟁을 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면 미국이 들어와서 자기네들이 지는 게 뻔하니까. 그러나 이스라엘이 자기네 장군을 죽였으니까 반응은 해야 되는데 그 반응이 얼만큼 클지가 걱정이 돼서 주식시장에 두려움을 줬죠. 이란은 대규모 사건이 안 나도록 반응할 것이라고 미국한테 말을 전달했습니다. 싸워서 복수하고 싶어하는 나라 말 아닌 것 같죠. 그래서 조정이 안 올 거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란과 이스라엘 상황이 별것도 아닌데 너무 커져서 마켓이 흔들리는 거고 곧 지나갈 거고 조정은 없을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 조정이 시작했다는 사람들은 왜 그렇게 생각을 할까요? 이유는 경제랑 지정학에서 나오는 사인을 보면 인플레이션이 다시 크게 올릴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처럼 세계 불안정이 많고 경제가 흔들리는 것처럼 보이면 원래는 사람들이 국채가 안전하니까 많이 사잖아요. 그런데 최근 3년 국채 경매는 수요가 부진했고 10년 국채 경매도 수요가 부진했습니다. 지금 금리가 올해에서 제일 높은데 수요가 낮으면 미래의 인플레이션 예측이 높아서 그렇다고 볼 수 있죠. 거기에다가 금값은 오르고 있고 골드만삭에 따르면 올해 말까지 18% 더 올라갈 수 있다고 하니 인플레이션이 투자자들 마음속에 얼마나 큰 걱정인지 알 수가 있죠. 블랙락 CEO 래리 핑크는 최근 인터뷰에서 인플레이션 측정치가 1980년대와 같으면 인플레이션은 지금 12% 될 거라고 말을 했습니다. 1970년대 인플레이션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크게 올라갔었습니다. 현재 제일 큰 두려움은 70년대처럼 되는 건데 70년대처럼 유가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다시 크게 뜰 수 있습니다. 전 영상에서 말했다시피 바이든 정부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후 미국의 정력 석유를 쓰고 있어서 매장량 석유가 거의 다 없어졌다고 말을 했죠. 뱅크 오브 아메리카 분석가에 따르면 유가는 여름에 95달러로 오를 걸로 예측하고 있고, 저는 이 기사를 보고 처음에 제목이 잘못 써 있는지 알았습니다. 미국이 우크라이나한테 러시아 정유 공장을 공습하지 말라고 경고했다고 소식이 나왔습니다. 미국이 러시아한테 경고를 한 게 아니고 우크라이나한테 경고를 했대요.
러시아는 정제 능력의 최대 20%가 중단된 상태라 원유를 수입하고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주식시장은 한 1년 반에서 2년 동안 지정학적 위험에 대해서 상관을 안 했습니다. 암살이군 전쟁이군 마켓은 신경을 안 썼습니다. 작년 12월에 이스라엘이 이란의 무사비 장군을 암살시켰죠. 그때도 이란은 협박을 했는데 주식시장은 아무 반응도 안 했습니다. 오히려 올라갔었습니다. 그런데 저번 주 목요일부터 마켓은 다시 지정학적 위험을 크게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왜 달라졌을까요? 왜 갑자기 지정학이 주식에 중요할까요? 전 영상에 시청자분이 좋은 질문을 물어봤는데요. 이스라엘과 이란 사이에는 시리아랑 이라크가 있는데 두 국가가 제대로 전쟁이나 치를 수 있을까요? 이게 제 생각에 한국 사람들과 미국인들이 상황을 보는 게 다른 점 같습니다. 미국 사람들은 이스라엘과 이란이 전쟁이 나면 미국의 싸움이라고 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스라엘의 목표는 이란을 침공해서 장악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스라엘은 그냥 미국이 페르시아만에 항공모함을 대서 이라크한테 한 것처럼 그냥 제트기를 보내서 이란에 폭탄을 떨어뜨려서 나라를 파괴시키는 걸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스라엘의 목표는 이란의 핵무기 능력을 없애버리는 거니까요. 이스라엘은 2018년에 자기들이 이란에 날아가서 핵무기 개발 시설을 파괴시켜버린 적이 있고, 미국이 안 도와주면 또 미래에 이란에 날아가서 핵무기 개발 시설을 파괴시킬 계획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란이 장군 암살 당한 거에 약하게 반응해도 이스라엘한테는 끝이 아니고 상황이 더 나빠져서 유가가 많이 오르고 주식시장에 나쁜 소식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주식시장이 조정에 있으면 얼만큼 떨어질까요? 작년에는 S&P 500이 7월 말에서 10월 말까지 한 10% 떨어진 적이 있는데 최근 주식이 많이 올라가서 조정도 클 거라고 예측이 많고 작년보다 2022년을 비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Drawdown은 주식이 제일 높은 데서 제일 낮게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기 전을 말하는 거죠. 2021년 12월 말에 시작해서 2022년 10월 중순까지 drawdown을 보면 S&P 500은 27% 하락했고 2022년만 보면 한 8월 8일에서 10월 10일까지 18% 떨어졌었습니다.
현재 조정이라는 사람들은 예측이 많이 다른데요. 조정이 10% 되면 S&P는 4738까지 떨어지고 20% 되면 4211, 그리고 만약에 30%까지 가면 3685가 됩니다. 저번 주에 S&P 500이 1.5% 떨어졌다고 주식시장 조정이 시작된 걸까요? 이러한 반응이 만약에 약하게 나오면 이스라엘과의 싸움은 거기에서 끝일까요? 마켓 조정이 시작했건 안 했건 공포와 탐욕 지수를 보면 한 달 전보다 갑자기 확 떨어졌고 마켓의 분위기가 바뀌어진 게 느껴지네요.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